예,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시는 어, 국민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어, 사업도 잘 안 되고 정말 큰일입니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데 언론 방송 이런 데서 아주 이상한 그런 그 특이하게 죽어가는 사람만 어, 초점을 맞춰가지고 소개하고 그러니까 그 우리가 너무 그냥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에, 여기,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강남구 저 일원동 대모산 저 약수터입니다.
대모산
약수터에 예, 여기 체력 단련장이고 구청에서 여기 좋은 이렇게 시설을 많이 해놨습니다.
체력 단련자.
숲속에. 그래서 아, 이거를 사실은 아침마다 와서 많이들 운동을 하는데 예, 그냥 자기 나름대로 운동하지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떻게 운동을 하는 것이 예, 허리 아픈데 좋고 또 뭐 여러 가지 좋은지 이런 거를 오늘 우리 전문가 선생님을 모시고 여러분들한테 시범을 보이면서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좀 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모산 산후에 다니는 대미나입니다. 저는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허리 척추 운동을 갖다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걸 한 삼 일만 하시면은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펴지 못하는 분들이 아주 꼿꼿하게 서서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운동입니다. 한번 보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몸이 유연하시네요. 선생님 몇, 몇 년생이에요?
오십이 년 올해
오십이 년생 몇 살인가?
육십구입니다.
어이구 육십오, 칠십이 다 됐는데 청년 같아, 청년.
이 운동을 하시면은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삼 일만 이렇게 하시면은 허리를 펴고 다닙니다. 안녕하세요.
또 저, 저거 좀 해주세요.
예.
지금이 아침 여덟 시 조금 지났습니다. 너무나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아, 우리 강남구청에서 이렇게 에, 좋은 시설을 해놨습니다. 숲속에.
이것도 저 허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저 그냥 뭐 거꾸로 서 있다가 조금 있다가 내려가고 그러지, 이런 걸 어 정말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예.
경험자 선생님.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은 아주 허리가 펴지고 허리 척추 안 좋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다 나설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이런 운동을 많이 하십시오.
아침에 눈만 뜨면 이 맑은 공기 숲속으로 나오셔가지고 이런 좋은 시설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는 어느 걸 하실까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운동 하는 것도 다음에는 다음에 찍죠.
아, 오늘 이거 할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